포항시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삼 일간 이천십구 포항국제불빛축제를 형산강체육공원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십육 회를 맞는 이번 포항국제불빛축제는 시승격 칠십 년을 맞이해 음악과 결합한 예술적 국제불꽃쇼가 연출됐습니다. 또 포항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국내 최대 규모 일 킬로미터의 연화 발사장에서 불꽃쇼를 진행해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축제는 연오랑 세오녀 설화를 녹여 역사성과 대중성을 모두 확보한 불빛 퍼레이드로 서막을 열었습니다. 불빛 퍼레이드 빛, 희망, 귀향에서는 기존의 시민이 참여하는 가두 행진 형식의 다양한 대형 오브제와 마리오네트가 함께했습니다. 이후 대형 동물 풍선과 동물 조각품으로 채워진 불빛 동물원, 유명 뮤지션들의 뮤직 페스티벌 공연 등 다양한 즐길거리로 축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올해 축제는 포항시민 약 일만 명이 참여해 시민이 축제의 주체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메인 무대 앞 삼천여 석의 시민존을 마련한 데 이어 시민이 참여하는 공모공연, 체험과 마켓 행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축제를 즐기도록 했습니다. 이외에도 포항사랑 상품권 현장 할인 판매, 맛앤락, 게이미피케이션 등 포항시책과 관련한 다양한 행사가 열려 포항시 홍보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